안녕하세요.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의 화두는 지도자, 리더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입니다. 그럼 뜻을 알아봐야죠. A leader, 리더는 지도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영어로도 리더로 하고 지도자란 말보다 우리는 리더란 말 더 많이 사용하고 있죠, 사실상. 그래서 리더, 지도자는 is one, 어떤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Who 관계대명사로 뒤에서 수식해주죠. 어떤 사람? Who knows the way, knows the way. 바로 길을, the way 하면 길입니다. 더 길을 아는 사람, knows, knows. One은 3인칭 단수로 취급해서 s를 붙여줘야죠. 그냥 know가 아니라 knows 하고 s를 붙여줍니다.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길을 아는 사람. 지도자는 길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쉼표하고요. 그 다음에는 goes the way. 길을 가는 사람. 길을 가는 사람. Go 하면 가는 거죠. 길을 가다. Goes the way. 길을 가는 사람. 그 다음에 and, and로 연결해서 마지막으로 또 강조가 되겠죠. And shows the way, shows the way. 바로 길을 보여주는 사람, 비전을 제시하는 사람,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길을 보여주는 사람. 제가 이 리더에 대한 이 영어 한마디를 선정하면서 제가 평상시에 생각하던 것과 너무 많이 흡사해서 이 영어 한마디를 선정해 본 것입니다. 이 영어 한마디를 말하신 분은 존 C. 맥스웰이라는 미국의 목사님이시고 저술가인데요. 제가 그분은 현존하신 분이라서 평가가 여러 방향으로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자막으로는 적지 않으려 합니다. 존 C. 맥스웰이라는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이 우리말로 지도자, 우리말로 지도자 할 때 지자가 어떤 한자어인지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뭐 아는 알지자일까요? 뭐 지혜지자일까요? 아닙니다. 가리키다 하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가리킬 지자입니다. 가리키고 가리키고 그리고 또한 도, 이끌 도, 이끄는 것, 길을 가리키면서 이끄는 사람, 그게 바로 지도자라고 저도 평소에 생각해 왔었는데 오늘의 영어 한마디에서 바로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그리고 and shows the way 라는 이 영어 한마디를 보면서 지도자란 일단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이끄는 사람, 앞에 선두에 선 사람이 길을 모른다? 길을 모르는 사람이 가리키는 대로 우리가 절벽으로 다 같이 따라가서 다 같이 망하고 다 같이 떨어질 수 없는 노릇이죠. 그렇기 때문에 길을 알아야 되고 그 길을 가는, 실행하는 사람이어야 하고 shows the way, 길을 제시하고 보여주는, 이 방향으로 왜 우리가 가야 되는지를 제시하는 shows the way, 길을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리더, 지도자입니다. 우리가 지금 대선 후보들 뭐 예비 후보 등록도 하고 여러 대선 후보 보면서 정권 교체의 마땅함, 당위성, 정권 교체에 대한 절실함을 모두가 다 같이 느끼고 있는데 과연 지도자, 길을 알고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하는 그런 리더가 과연 누구인지 우리가 제대로 분별해서 정말 절실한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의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뜻에서 오늘의 영어 한마디를 선정을 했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바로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길을 knows, 알고, 길을 goes, 가고, 길을 shows, 보여주는 비전을 제시해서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리더, 지도자, 그런 지도자가 우리에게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가 정권교체 그리고 진짜 제대로 된 위대한 대한민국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간명하죠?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영어적으로 오늘 여러분들께서 memorize, 암기하셔야 되는 단어들은 몇 개 안 됩니다. Leader, 지도자, knows, 알다, know, 알다, the way, 길, 그리고 go, 다 알고 계시죠? 가는 것, go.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how, 보여주다, 제시하다, 보여주다. 요 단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단어, 다섯 개 단어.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지만 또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드렸고요. 오늘의 영어 한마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A leader is one who knows the way, goes the way, and shows the way. 지도자는 길을 알고, 길을 가고, 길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가 바로 오늘의 영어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들 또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